서양의 인사 문화에서는 모자를 쓰고 있는 사람이 인사를 할 때 이를 들어올리는 제스처를 취합니다. 발명가인 제임스 C. 보일은 1896년 이와 관련해 자동으로 인사하는 장치를 공개했습니다. 이는 사용자가 인사를 할 때 고개를 숙이면 모자가 자동으로 들어올려지면서 정중한 인사를 하는 것이었습니다. 큰 틀에서는 간단하게 설명될 수 있는 장치이지만 실제로 이를 구동하기 위한 메커니즘은 지지대부터 각종 기어와 모터가 모자 내부에 장착되어야 해서 대체로 복잡해 보입니다. 이러한 장치를 부착하고 인사를 했을 때 받아들이는 상대방이 어떤 느낌을 받을지는 상상이 안 되네요. 1898년 영국의 프레데릭 리처드 심스는 당시로서는 독특한 것을 설계했습니다. 일명 심스 모터 스카우트라고 불린 것인데 얼핏 보면 페달이 있어서 자전거처럼 생각할 수 있겠지만 단순한 자전거가 아닙니다. 실제 이는 뒷바퀴를 구동할 수 있는 1.5마력의 소형 가솔린 엔진을 장착했고 기본형의 연료탱크를 사용한다면 190km 정도의 거리를 이동할 수 있는 스펙을 갖고 있었습니다. 또한 차량은 마크4 맥심 기관총과 차량 앞바퀴 사이에 1000발의 탄약을 무장했습니다. 차량의 무장 개념을 적용한 아이디어의 산물인데 이는 비슷한 시기 미국에서 발명했던 데이비슨 듀리의 3륜차와 함께 세계 최초의 초기 장갑 차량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물론 단점이 존재했습니다. 일반 도로를 벗어나 지형이 불안정한 비포장 도로를 다니기에는 한계가 있었고 전면 장갑도 범위가 좁고 약한 데다 측면과 후방은 무방비로 노출된 상태였으며 바퀴도 공격에 취약한 형태라는 게 대표적입니다. 상용화에는 실패했지만 프레데릭 리처드 심스는 이를 바탕으로 1901년 심스 모터 워카를 발명하기도 했는데 심스 모터 스카우트보다는 단점을 상당히 보완한 최초의 장갑차였습니다. 1863년 1월 10일 런던에서는 세계 최초의 지하철이 개통됐는데 같은 해 런던에서는 또 다른 동력을 기반으로 한 지하철이 등장했습니다. 1850년대 중반 런던의 우체국에서는 우편물의 빠른 배달이 절실했고 이에 공압철도가 구상됐습니다. 이는 쉽게 주사기를 밀어 공기 압력으로 약물을 주입하는 것과 비슷한 구조입니다. 고무가 장착돼 튜브 내부를 밀폐한 바퀴 달린 캡슐을 30마력의 증기기관이 공기 동력을 생산해 앞으로 밀어내는 방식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실제 이러한 구상은 현실화되었고 현재 기준 한화 약 40억 원의 초기 자금을 투입해 폭 61cm, 길이 413m의 테스트 튜브가 설치됐습니다. 튜브 내부에는 3톤 무게의 캡슐이 있었습니다. 테스트 이후 1863년 2월 20일 최초 운영이 시작됐습니다. 정식 건설된 유스턴 기차역과 우체국 간 길이 531m의 튜브를 우편물을 실은 캡슐이 1분 만에 이동했는데 이는 일정 요금을 받아 하루 13번 운행됐습니다. 이후 1868년까지 현재 가치로 한화 약 229억 원을 투입해 튜브 노선은 확장됐습니다. 그렇지만 우편물을 실은 캡슐이 이동 도중 수시로 튜브에 멈추는 등 기대만큼의 시간 절약을 이뤄내지 못해 런던 우체국은 1874년 사용을 중단했고 이후 이는 더 이상 운행되지 않았습니다.